안녕하세요. 허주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유시민 작가의 역사의 역사입니다. 유시민 작가에 관해서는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책 제목 그대로 비씨 오백 년부터 현대까지 역사라는 학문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역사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각 시대별 역사가들이 생각하는 역사란 무엇인가에 관한 유시민 작가의 생각이 담겨져 있는 책입니다. 줄거리가 있는 책이 아니고 각 챕터별로 역사가들이 나오기 때문에 어, 챕터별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일 장에서는 헤로도투스와 투키디데스가 등장하는데요. 역사가 랑케는 말했습니다. 최초의 역사를 쓴 사람은 투키디데스라고요. 투키디데스와 헤로도투스의 차이점은 투키디데스가 사실을 검증하고 해석하는 능력이 뛰어난 반면 헤로도투스는 이야기를 만드는 능력이 매우 탁월했습니다. 투키디데스가 쓴 펠로폰네소스 전쟁사는 페르시아 전쟁 후 그리스 세계의 패권을 둘러싸고 도시국가들이 충돌한 내전이었습니다. 비씨 사백삼십일 년에 스파르타와 아테네의 동맹국들이 일으켰고 삼십 년 가까운 세월 동안 반전에 반전을 거듭한 끝에 결국 스파르타가 승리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스파르타의 승리가 있어도 곧 그리스 전체를 해체시키게 되죠. 기력을 탕진한 그리스 세계는 스무 살의 왕이 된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더에게 정복당하고 로마의 속주가 됩니다. 십구 세기 들어 오스만 제국이 붕괴의 징후를 드러낸 후에야 그리스인들은 아테네를 수도로 하는 그리스 자신의 국가를 세우게 됩니다. 역사와 펠로폰네소스 전쟁사가 지금까지 사랑받고 읽혀지고 있는 이유는 바로 서사의 힘이죠. 뚜렷한 목표를 품고 목적을 품고 명확하게 특정할 수 있는 대상에 관해서 최대한 사실의 토대를 두고 사람들이 지적 자극과 함께 정서적 공감을 느낄 수 있도록 이야기를 꾸몄기 때문입니다. 다음 장에 나오는 사마천은 헤로도투스와 좀 비교가 되는데요. 헤로도투스는 하나의 전쟁, 페르시아 전쟁을 다룬 반면 사마천은 많은 전쟁을 다루었습니다. 그리고 전쟁과 신화의 시대에서 한 왕조에 이르는 수천 년 중국 사회의 역사 전체를 다뤘습니다. 그리스 문명과 중국 문명은 교류가 당시에는 전혀 없었죠. 그런데 비슷한 시기에 본격적인 역사서가 등장했다는 사실은 과거를 기억함으로써 현재를 이해하고 미래를 전망하려는 욕망이 인류의 본성이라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사마천은 국가와 사회는 정치 권력과 경제 법률, 문화 양식의 복합체이고 시간의 흐름 속에서 이 모든 것이 끊임없이 변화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그 구조와 양상을 분석하기 위해 많은 자료를 연구했죠. 사기는 또한 사마천 자신의 개인사의 치욕을 견뎌낸 후 역사의 사실을 마주하면서 느꼈던 삶과 죽음에 대한 생각과 그의 감정도 전해줍니다. 사장에 나오는 역사학자 랑케는 군주정을 옹호했고요. 역사학자였지만 신학에 눈이 가렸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랑케는 당시 과거에 어, 단지 과거를 있었던 그대로 보여주고자 책을 썼다고 말했는데, 현재를 있는 그대로 인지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 과거를 있었던 그대로 보여주는 것은 더 어렵죠. 일제강점기에 조선의 민족 사학자들, 그들은 우리 민족사를 스스로 연구하려고 천구백삼십사 년 진단학회를 결성하면서 사실 그대로만 기술한다는 랑케의 구호를 차용했습니다. 랑케는 역사의 사실에서 인간의 이야기를 끌어내지 못했죠. 그래서 그의 저서는 대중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도서관 깊은 곳에서 잠들어 있습니다.
육 장에는 민족주의 사학자들에 어, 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천구백십오 년 상해에서 조선 망국 과정을 정리한 한국통사를 쓴 박은식은 당대사를 기록하는 데 열정을 쏟았으나 고대사를 새로 써야 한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나라의 형체가 무너진 것은 십구 세기 말이었지만 정신이 무너진 것은 훨씬 오래 전이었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정신이 오래전부터 무너졌다는 박은식 선생님의 말씀이 음, 제겐 참 많이 와닿는데요. 중국에서 들여온 학문을 우리 문화와 전통에 맞게 받아들이지 못했고 끊임없는 외세의 침략과 특히 역사학자들의 사대주의 사관으로 인해서 우리의 정신이 무너졌던 것은 정말 사실입니다. 칠 장에서 에드워드 에이치카는 역사의식을 또한 지식을 전달하기보다 역사가들이 실제로 어떤 방식으로 작업하는지 보여주는 데 초점을 두고 책을 썼습니다. 따라서 역사학 입문서인 그의 유명한 저서 역사란 무엇인가를 다 이해 못해도 저자가 말하는 바를 파악하기만 하면 되는 거죠. 에드워드 에이치카는 인간이란 역사가와 사실의 지속적인 상호작용의 과정이며 현재와 과거의 끊임없는 대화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토인비는 이야기를 만드는 것이 역사가의 이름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역사는 기록이며 과학이고 예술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세계대전의 불길이 타오르고 냉전 체제가 형성되던 시기에 과거 동시대 문명들이 공간적으로 접촉한 과정과 문명 충돌의 패턴을 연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 장에서는 총균쇠가 지닌 특별한 점은 과학자가 쓴 역사서라는 것임을 밝히고 있고요. 그가 과학 논문 쓰듯 역사를 다루고 있었던 것은 대륙간 문명 발전 격차의 원인을 찾는 데 초점을 맞추어 인류사를 썼기 때문입니다.
총균쇠는 역사학의 연구 성과를 최대한 받아들인 과학자의 역사책이고, 사피엔스는 과학자의 연구 성과를 최대한 받아들인 역사학자의 역사책입니다. 책을 읽으면서 음, 방대한 내용의 역사서를 쓴 사마천의 사기나 토인비의 역사의 연구 같은 저서들을 보았을 때 우리나라에도 좀 더 세계적인 안목과 시각을 가진 그런 안목으로 역사서를 저술할 수 있는 역사가가 나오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역사 연구의 중요성을 정부가 인식하고 우리나라의 고대사부터 현대까지 이르, 현대 이르기까지 새롭게 역사를 바라볼 수 있는 역사관과 함께 역사 연구에 좀 더 관심을 기울이고 지원하는 정책이 필요할 것입니다. 전 역사에 관심이 많아서 책을 재밌게 읽었지만 역사에 그다지 관심이 없는 분은 이 책이 지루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우리의 역사를 재조명하고 재조명하고자 노력했던 박은식 선생님 같은 역사학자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잘못된 고대사를 재조명하고 올바른 역사를 교육 현장에서 교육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기주 작가의 언어의 온도라는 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역사의 역사는 쉽지 않은, 사실 쉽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책이고요. 언어의 온도 이 책은 쉬운 일상생활, 보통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일상생활에서의 감정이나 음, 생활일기 같은 내용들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 쉽게 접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